먹고,
따뽕!
먹으면서 보고,
따뽕!
다시 먹고.
따뽕! 우리만의 힐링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2023년 양꼬부부의 힐링 리포트 포항편 보러 가시죠.
가시죠.
Go go!
2023년도는 우리에게 매우 힘든 한 해였다. 직장 생활의 스트레스, 결혼 생활에서의 피치 못할 힘듦이 있었다. 이러한 우리의 2023년은 그저 어둠 속에서 한 줄기 빛만 바라보는 느낌이었다. 폭풍 같은 나날 속에 우리는 삶을 지속해야 했기 때문에 힐링이 필요하였다.
여보, 받아라! 힐링!
저희는 매년 포항으로 여행을 갑니다. 그 이유는 홍게를 먹기 위해서지요. 빨간 대게는 저렴한 가격으로 홍게를 무한으로 먹을 수 있습니다.
홍게 좋아!
1인 25,000원이면 홍게를 마음껏 먹을 수 있는 여기는 바로 포항의 빨간 대게집입니다. 반찬은 간단하게 나오는데 신기한 건 해가포라는 홍게포를 줍니다. 약간 북어포 말린 맛이야.
홍게가 나오기 전에 나온 홍게라면. 국물이 시원해서 중간중간에 먹으면 입을 리프레시 할 수 있어요.
그 뒤로 바로 나온 오늘의 주인공 홍게!
빨간 대게에서는 홍게를 이렇게 접시채로 주시는데 먹고 싶은 만큼 먹을 수 있습니다.
물론 저렴한 만큼 손질은 직접 해서 드셔야 돼요. 가위로 다리 양옆을 자르면 이렇게 맛있는 다리살을 얻을 수 있습니다. 예예, 마님, 제가 손질한 홍게 다리 하나 드셔보시지요.
오냐, 아주 맛깔나 보이는구나.
여기서 오면 홍게 one food 다이어트를 할 수 있습니다.
원푸드 파이터가 아니고?
이렇게 포항에 오자마자 첫 번째 힐링에 들어갑니다. 따뽕!
자기 엄청 도라에몽.
몸통살과 내장을 잘 발라내면 이렇게 게딱지 볶음밥을 해주십니다.
여기서 볶음밥만 먹으면 안 되지.
여기서도 멈추지 않는 홍게 타임! 볶음밥과 홍게를 같이 먹는 one food 다이어트! <laughs> 따뽕!
따뽕!
만약 무한으로 드시고 싶지 않다면 무한 말고 소중대로 주문이 가능하십니다. 주차는 아쉽지만 길가에 빈자리를 잘 찾아서 주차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이제
달달구리를 먹으러 가볼까? Go!
우리는 항상 러블랑을 갔지만 이날은 옆에 있는 오딘이 궁금하여서 가보았습니다. 드라마에도 나온 카페에 도착하면 안에서 신전풍의 카페 마크가 반겨주는데요. 모든 자리에서 동해바다의 view가 눈앞에 펼쳐집니다.
뷰만 보고 오면 안 되지.
네, view만 보고 온다면 힐링이 되지 않겠죠. 여러 종류의 빵과 케이크를 고를 수 있습니다.
와우!
음료는 이렇게 있는데 가격이 비싼 편이야. 근데 1인 1 음료는 아닌 것 같아.
네, 그래서 우리가 고른 것은 딸기 크림 라떼와 당근 케이크!
두둥! 더. 먹어볼게. 당근 케이크는 촉촉했지만 딸기 크림 라떼는 그냥 딸기 우유 같았어.
이날 비가 와서 밖에서 먹진 않았지만 밖에서도 쾌적한 자리가 있기 때문에 날씨가 좋다면 밖에서 시간을 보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당 충전까지 완료했다면 멋진 바다뷰를 보러 고고싱!
Go go! 이날 비가 너무 와서 이갈이 닷 전망대를 보러 온 사람은 별로 없었어요.
하지만 맑은 날씨에 오면 전국에서 가장 이쁜 바다를 볼 수 있지.
관람시간은 9시에서 저녁 6시까지. 홍게 다이어트와 급속 당 충전으로 배가 많이 부르기 때문에 간단한 산책을 통해 소화를 시키겠습니다.
전망대에서 해변으로 내려가는 계단도 있어서 밑에서도 구경을 할 수 있네.
네, 계속 앞으로 가다 보면 귀여운 포토존과 파도치는 해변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날 날씨가 좋지 않았는데도 밑에가 다 보일 정도로 바다가 맑아.
예전 부모님이랑 갔을 때 사진처럼 날씨가 좋을 때 가면 엄청 맑은 모습의 동해바다를 볼 수 있습니다. 해변가 밑으로 가게 되면 이렇게 맑은 바다를 향해서 사진도 찍을 수 있기 때문에 추천!
추천! 추가적으로 사방기념공원을 추천할게. 산 정상까지 걸어서 30분밖에 안 걸려.
정상에서는 갯마을 차차차에서 나온 배와 사진을 찍을 수 있고 동해바다의 풍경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시간이 넉넉하시다면 같이 방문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추천!
추천! 이제 저녁을 먹어야겠지요. 저녁 메뉴는 포항의 자랑, 물회를 먹으러 가겠습니다.
저희가 간 곳은 마라도 회식당.
사실 사람들에게 환여횟집이 더 유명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마라도 횟집이 저의 입맛에 더 맞았습니다. 저희는 이미 점심과 간식을 헤비하게 먹었기 때문에 물회 2개만 주문하겠습니다.
저녁으로 물회만 먹으면 너무 허전한 거 아니냐고.
아니요! 여기는 물회를 먹으면 매운탕을 같이 주기 때문에 든든한 한 끼를 먹을 수 있습니다. 오! 물회가 바로 나왔네요. 물회는 오직 가자미회와 배, 오이만 들어가 있습니다.
가자미회가 확실히 고소한 것 같아.
고소한 가자미와 달콤한 배, 그리고 여기만의 고추장이 있어서 새콤한 얼음 육수와 같이 비벼 먹으면 아주 힐링입니다.
따뽕!
나뻥! 같이 나온 국수랑 먹고 남은 물회에 밥까지 비벼 먹으면 포항에서만 먹을 수 있는 새콤달콤한 물회 밥을 즐길 수 있죠.
여기 매운탕이 특히 더 맛있는 것 같아.
여기 매운탕은 다른 횟집 매운탕보다 깊은 맛이 나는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38년 전통의 물회집인 만큼 여러 TV 프로에 출연한 공인된 맛집이네요.
맛있게 저녁을 먹었다면 바로 숙소로 들어가기에는 아쉽죠.
물회집 바로 앞에 영일대 해수욕장이 있어서 저녁 먹고 산책하기도 좋은 것 같아.
영일대에서 환호공원에 있는 스페이스워크도 볼 수 있는데요. 만약 시간이 된다면 스페이스워크를 보러 환호공원을 방문하시는 것도 좋은 선택입니다. 다음 날, 이제 집으로 돌아가기 전에 점심을 먹어야지요.
포항까지 왔으니까 회를 먹고 가야지.
네, 포항에서 회를 먹고 싶다면 여기 수협 회센터를 추천합니다.
두둥.
1층에서 원하는 가게에 회를 고르고 2층 회식당으로 올라가시면 됩니다. 기본차는 회센터 치고 아주 잘 나오는 편인데요.
여기 잡채도 맛있고 생선가스도 맛있어. 저번에 갔을 때는 생선가스 말고 생선구이였는데 아무래도 시기에 따라 메뉴가 다른 것 같아.
이날 우리가 먹은 건 줄전갱이와 참가자미, 전어를 먹었습니다. 이전 겨울에 갔을 때 방어를 먹었었는데 대방어 또한 저렴하게 먹을 수 있었던 곳이었습니다.
회도 저렴한데 서비스로 멍게, 새우, 개복치, 고동까지 주셨어.
저희는 추가로 초밥밥을 주문했는데 밥 위에 회를 올려서 먹으면 나만의 초밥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 맛있다고 혼자 계속 먹으면 안 됩니다. 손질이 필요한 고동은 먹기 좋게 손질해서 앞에 있는 꼬부인에게 상납해야지요.
그래, 그래야지. 이날은 힐링을 위해 간 거니까. 나의 힐링 또한 책임을 지거라.
회를 먹으면 역시 매운탕을 먹어야겠죠?
여기는 매운탕에 물고기가 통째로 들어있어서 깜짝 놀랐어.
역시 포항입니다. 뼈로만 매운탕을 끓이면 아쉽죠. 회로 먹은 전갱이가 통짜로 들어가져 있습니다.
1층에 건어물 코너가 생겼어.
저희는 따로 사지는 않았지만 품질은 좋아 보였습니다. 점심을 먹고 집으로 가기 전 저희는 뷰카페를 또 들렸습니다. 사실 전날에 갔던 오딘이 생각만큼 만족스럽지 못했는데요. 저희가 포항에 오면 매번 가는 러블랑을 다시 갔습니다.
봐봐, 여기는 문만 열기만 해도 view가 엄청나. 대단해, 엄청나!
많은 방문자가 있기 때문에 주문하기 전에 자리 확보는 필수.
필수!
빵은 오딘이랑 비슷한 구성입니다. 심지어 같은 곳에서 납품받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러블랑의 시그니처가 있죠. 바로 끼리치즈를 사용한 스페셜 케이크.
여기는 끼리치즈를 사용하는 스페셜 케이크가 있어. 하지만 너무 비싸. 패스.
빵과 음료를 골라서 바다를 형상화한 탁자에 앉아 바다를 구경하다 보면 주문한 메뉴를 받아볼 수 있습니다. 이날 주문한 건 슈크림빵과 선셋 에이드를 주문하였는데요.
원래 선셋이어가지고 밑에가 빨갛고 위에가 주황색인데 되게 섞어버렸어.
장난 아니야, 이거 봐. 이거 다 크림이야. 여기 다 크림 묻어있어. 쏙쏙히.
러블랑 또한 바다뷰 자리가 있습니다. 간단히 산책할 수 있는 코스와 앉을 수 있는 정자 또한 있는데요.
산책 코스만 있는 게 아니지.
네, 러블랑에는 밖에 사진을 찍을 수 있는 포토존이 있습니다.
이쁜 인스타용 사진을 찍을 수 있다니. 양세야, 어디 한번 나를 찍어보아라.
예, 마님, 어디 한번 포즈 한번 취해보시지요.
찰칵 찰칵.
어제 갔던 오딘과 러블랑은 바로 옆에 붙어 있습니다. 오딘은 신장 컨셉의 고급진 느낌이라면 러블랑은 캐주얼한 느낌이었습니다. 저희 부부의 개인적인 견해로서는 러블랑의 view와 음료수가 더 좋았습니다. 포항 남부 해변가 또한 이쁜 바다와 여행 코스를 만나볼 수 있는데요. 남부에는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구룡포 가옥거리를 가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는 동백꽃 필 무렵 촬영 장소여서 한 번쯤 가볼 만한 것 같아.
특히 구룡포에는 가장 유명한 호미곶 광장이 있기 때문에 호미곶에서 시그니처 포즈를 하나 찍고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 내 손이다! 일상이 지치신 분들, 힐링이 필요하신 분들, 포항에서 맛과 멋으로 힐링을 하시기 바라며 저희는 또 좋은 여행 정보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아, 홍게 또 먹고 싶다.
먹으러 갈까?
좋아.
고고!
까까우!